그래서 버티고 버티다가 저희도 지금 정말 안 돼서 500원, 1,000원씩을 올리려고 하는 생각.
물가 상승률은 소득 수준에 따라 체감 온도차가 큽니다. 노숙인 등을 대상으로 무료 급식을 하는 한 단체를 찾았습니다. 매일 200인분의 식사를 준비하는데 최근 부쩍 오른 재료값에 고민이 많습니다.
후원금도 사실은 많이 끊겼지만 이제 물가가 너무 상승하다 보니까 저희들이 준비하기가 너무나 어려워요. 그렇지만 이제 그때그때 또 조금 이렇게 싼 재료를 저희들이 이제 구입을 해서.
무엇보다 홀로 의식주를 해결해야 하는 쪽방촌 주민들에게는 최근에 물가 상승세가 더욱 무겁게 느껴질 수밖에 없습니다.
그러니까 자꾸 뭘 해 먹지 못하고 그냥 라면 있잖아요, 라면. 그냥 그걸로 주로 때우는 스타일이 돼버렸어요. 텔레비 보면 맨날 먹방만 하는데 우리 꿈 같은 얘기죠.
코로나19로 일상을 잃은 서민들. 고공행진하는 밥상 물가에 다가오는 설 명절이 두렵기만 합니다. 연합뉴스TV 방준혁입니다.
물가 상승은 비단 우리만의 문제는 아닙니다.